여러분, 세일하고 있는 스마트워치를 찾고 계신가요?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37%나 하고 세일하고 있는 가격 성능 다 좋은 갤럭시워치 7을 추천합니다. 삼성 제품이 디자인도 좋고 무상 수리까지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건 다들 아시는 사실이시니까 갤럭시워치 7의 자세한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할인율이 높은 제품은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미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는 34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2만 6,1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쿠폰 할인 5,240원까지 하면 총 21만 7,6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34만 9천원의 제품을 21만 7,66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 남들보다 13만원이나 싸게 살 수 있다니 이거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판매량이 많으니 재고가 빨리 소진이 되겠죠. 되도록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누구보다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스마트워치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운영체제입니다. 각 운영체제마다 호환되는 앱과 인터페이스가 다르므로 사용 중인 스마트폰과 호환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갤럭시워치는 타이젠 OS 운영체제를 사용 중이니 삼성 스마트폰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딱 좋습니다. 두 번째는 주요 기능입니다. 기본적인 기능으로는 전화, 문자, 음악 스트리밍, 심박수 측정, 수면 패턴 분석, 운동 모드, GPS 등 지원을 합니다. 자신이 주로 사용할 기능을 중심으로 스마트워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상 스포츠를 즐긴다면 방수 방진 등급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가격대입니다. 구매 예상 금액대를 정해야 합니다. 반드시 고가 제품이 최고의 선택은 아니며 필요한 기능을 중심으로 제품으로 찾아보세요. 네 번째는 AS입니다. 스마트워치는 손목에 착용하는 만큼 충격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대기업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갤럭시워치는 삼성 제품이라 걱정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배터리 및 밴드입니다. 배터리 용량이 크고 가벼운 제품이 좋습니다. 최근엔 완충 시 최대 40시간이 사용 가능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사용 중에 밴드의 디자인이 질릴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스타일과 호환이 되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화면의 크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은 40mm, 남성은 44mm를 선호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갤럭시워치 7은 얼마나 편리한 기능들이 많을까요? 강력한 성능 엑시노스 W6000 프로세서 탑재로 이전 세대 대비 더욱 빨라진 속도와 향상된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최신 운영체제 웨어 OS 5를 탑재하여 더욱 편리하고 다양한 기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OS 11 버전부터 지원하며 삼성의 원 UI 6 인터페이스로 더욱 친숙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저장 공간 32기가로 늘어난 저장 용량으로 더 많은 앱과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전작인 갤럭시 워치 6와 유사한 디자인을 유지하며 익숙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40mm 및 44mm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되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정밀한 건강 추적 DA 승인을 받은 수면 무호흡 감지 기능과 새로운 bioactive health 센서를 통해 심박수, 수면 패턴 등을 더욱 정밀하게 추적합니다. AI 기반 맞춤형 웰빙 갤럭시 AI를 통해 개인 맞춤형 에너지 점수를 제공하고 하루 활동 준비 상태를 알려줍니다. AI 기반의 건강정보 및 맞춤형 웰빙 팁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이전 세대와 동일합니다. 40mm 모델 300mAh, 44mm 모델 425mAh, 40mm 모델은 AOD 기능을 끄고 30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44mm 모델은 AOD 기능을 끄고 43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IP68 방수 방지 및 MIL STD 810H 표준을 충족하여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NFC를 지원하여 삼성페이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7의 상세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